네, 안녕하세요. 쏠리니티 TV 시작. <laughs> 제가 그 뚱이 목소리도 내 봤습니다. 나까지 붙어있냐? 아, 네가 뭐 응. 키트? 야 키트를 어떻게 줘? 아, 키트. 음, 야, 아, 너 유지 있냐? 아니. <laughs> 어, 야, 진이 진짜 착한데? 오, 대박. 오, 대박. 야, 진이 겁나 착한데? 와, 대박. 와 진짜 대박이다. 아 잠만 와 이씨, 대박. 야 진이 겁나 착한데? 잘 쓰래 잘 쓰래. 잠만 잠만. 아 그럼 썰반. 썰바...